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반도체 오빠 차회장입니다. 이제 또 하루가 이제 마무리될 것 같아요. 보니까 날씨도 이제 뜨끈뜨끈하고 덥고 시원한 콩국수 한 그릇 마시면서 하루 보내면 딱 좋은 날씨입니다. 이제 후덥지근하네요. 이제 역시 여름이 여름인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장마가 <laughs> 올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 오히려 비가 좀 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 문득 비가 좀 폭우가 좀 쏟아져 가지고 이 뜨거운 열기를 좀 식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요즘 보니까 그 서학개미들이 요즘 그 투자를 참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뭐 요즘 뭐 서학개미, 일학개미 요즘 장난 아니죠. 특히 일본은 역대급 최저 엔저지 엔저 와, 최저 엔화 환율이 굉장히 떨어지는 것 같아. 엔화 환율이 엄청 떨어져요. 보니까 엔저로 인해 가지고 한 900원까지 가는 것 같던데, 그래서 지금 미리 엔화를 좀 환전을 해가지고 일본 여행 가야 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이야기까지 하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또 일본 싫어하는 사람도 굉장히 싫어하죠. 이제 뭐 친일파, 뭐 반일파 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하여튼 구분해가지고 뭔가 대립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는 분도 있는데, 솔직히 뭐 일본 내가 뭐 일본을 뭐 두둔하는 건 아니라 일본 정치하는 놈들이 나쁜 놈들이지 뭐 일본 국민들이 뭐 그렇게 크게 무슨 잘못이 있겠어요. 항상 뭐 우리 대한민국이나 <laughs> 일본이나 항상 정치하는 놈들이 문제인 거예요. 권력을 가지고 극단적으로 그런 나쁜 짓을 하다 보니까 결국 타국에도 피해주고 자국민에도 피해주고 그런 놈들 때문에 국민들만 애달프게 고생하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기회 되시면은 뭐 일본이든 뭐 베트남이든 한번 여행 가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보니까 해외여행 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요즘 서학개미를 보니까 그 삼성전자랑 애플하고 TSMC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인텔 이렇게 하고 경쟁을 벌이는 것 같아요. 서학개미들이. 조만간 그 상장할 그 영국 반도체 그 설계업체죠. ARM. 이 ARM 지분을 놓고 경쟁이 좀 점화될 거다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ARM을 보니까 올 연말에 상장 과정에서 한국 돈으로 최대 한 13조 원 정도 가량을 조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13조 원 정도 조달하지 않겠냐. 그래서 삼성하고 애플 등 글로벌 빅테크 업체들을 앵커 투자자로 유치한다. 앵커 투자자. 그런 방침인데, 이게 뭐냐, 대규모 지분을 사들여 가지고 IPO 흥행을 유도하는 그런 투자자를 말하겠죠. 그리고 이 주식에 이제 배팅하려는 이제 서학개미들도 꽤 많아요. 이제 ARM 쪽에 관심을 많이 갖는 것 같습니다.
로이터 등 그 외신에 보니까 그 ARM은 그 올해 말에 나스닥에 상장을 해가지고 한 80억에서 한 100억 달러를 조달할 계획이라고 해요. 80억에서 100억 달러 정도. 그리고 이 회사의 그 총 기업 가치가 300억에서 400억 달러 정도 추산되는 것 같습니다. 300억에서 400억 달러. 약 38조 1000억에서 한 50조 한 8천억 정도로 추산이 되고, 상장은 올해 말로 추산이 됩니다. 추산되면서 나스닥 상장이 유력하다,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ARM은 영국 반도체 설계회사인데 일본의 그 소프트뱅크죠. 이 소프트뱅크가 지분을 100% 정도 보유를 하고 있어요. 소프트뱅크가. ARM은 그 애플리케이션 AP하고 그래픽 처리 장치 GPU죠. 하여튼 거의 모든 반도체의 그런 기본 설계도를 제작을 해요. 그래가지고 관련 특허를 팔아가지고 수익을 내는 기업입니다. 나름대로 좀 알짜배기 기업인 것 같아요. ARM은 지난해 4분기에 매출이 한 7억 4,600만 달러였고 전년 동기 대비 28% 증가를 했습니다. 그 상각전 영업이익이 EBITDA라고 하는데 한 4억 5천만 달러 되는 것 같습니다. 한 4억 5천만 달러 정도로 집계됐고, 삼성전자, 애플, 인텔 등이 자체 기술에 ARM 설계도를 묶어가지고 이제 반도체를 생산하고 있어요. 이들 업체는 ARM에서 이 같은 설계 자산을 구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꼬박꼬박 로열티도 지급을 해야 돼요. 그러니 얼마 좋아? 따박따박 <laughs> 로열티도 받고 어디 배당 받듯이 이전 아주 재미를 톡톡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소프트뱅크는 2016년도에 그 320억 달러를 들여가지고 ARM을 인수한 바 있습니다. 20년 9월에 소프트뱅크는 그 미국 반도체 기업이죠. 엔비디아한테 그 ARM을 한 400억 달러 정도에 매각할 계획이었는데 각국의 그 규제 당국의 반대로 <laughs> 무산이 됐어요. 이 뭐 독점 그런가 봐요. 반독점 이 관련돼 가지고 무산이 됐고, 그 이후에 보니까 삼성전자, 뭐 인텔, 퀄컴, 하이닉스 등이 이제 ARM 인수에 나설 것이다. 그런 분석도 이제 나오고 있는 거죠. 이렇게 삼성전자하고 애플하고 구글, TSMC 등이 ARM과의 관계를 강하게 해서 엔카 투자자로 나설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평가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인수전에 빠질 경우에 보니까 경쟁사에 비해서 ARM 설계 자산 접근성이 떨어질 것이다. 그런 우려 때문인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반도체 업계의 몸값이 이제 반등한 데다가 AI 반도체 등의 수요 증가로 ARM에 대한 또 기대가 높다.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참 보면 이게 또 이게 상장을 해버리면은 누구 말도 손정의 씨, 이 손정의 씨가 대박을 또 치지 않겠냐, 뭐 그런 이야기들도 들려요. 손정의.
그분은 뭐 하여튼 돈도 많고 <laughs> 명예도 있고 참 부러운 사람입니다. 뭐 한국계지만은 뭐 한국계 같지 않는 일본인이기도 하죠. 하여튼 대박을 칠 것 같아요. 상장되면은 그 삼성전자도 ARM의 그 지분을 좀 가지려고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하여튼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한번 유심히 살펴봐야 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관심 있는 분들은 나중에 상장되면은 또 ARM 투자하실 분들도 있을 겁니다. 워낙 요즘 반도체 섹터가 핫하다 보니까 관심들을 많이 갖는 것 같아요. 하여튼 기회 될 때마다 많이 모으면 좋죠. 요즘 또 삼성전자 또 나름대로 또 히트치고 있던데, 예전에는 그 대학생들한테 취업을 앞둔 대학생들한테 물음을 던지면 있어요. 어디 가고 싶냐 입사를 물어보면은 그 당시 때는 카카오가 1등이었어요. 3년간 카카오가 1위 자리를 놓지 않았는데 올해는 바뀌었다 하더라고요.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10년 만에 1위를 탈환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벌써 대졸 초임이 5천만 원을 웃돌아요. 응? 대졸 초임이. 특히 올해 그 주 4일째 나서다 보니까 그 취준생들의 그 베스트 워너비 회사가 됐다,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채용정보기업 인크루트 보니까 그 2023년 대학생이 뽑은 가장 일하고 싶은 기업이 말 그대로 삼성전자라고 하는 것 같아요. 요즘 앞으로 보니까 또 주 4일 근무도 운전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만큼 삼성전자가 잘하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잘하고 있으니까 대학생들이 가고 싶어 하겠지. 뭐 개판 치거나 하면은 누가 가려고 하겠습니까? 앞으로 더 점점점 이렇게 성장해가는, 발전해가는 그런 삼성전자가 될 것 같아요. 특히 뭐 공학 쪽, 전자계열 쪽에 이과생들이 많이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자녀분 있으면은 이 삼성이나 이렇게 큰 대기업 쪽에 이제 취업하려고 이제 많이 추천들 하겠죠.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런 대기업 들어가가지고 복지 혜택이나 급여 혜택도 제대로 좀 받아가지고 미래를 우리가 내다봤을 때 그런 큰 기업에서 일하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배울 점도 많고 요즘은 완전 공무원 쪽엔 관심이 없더라고. MZ세대들이 공무원 상당히 비인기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워낙 민원도 많고 급여도 박봉이고 연금 문제도 이제 많이, 연금 쪽도 많이 개혁이 돼가지고 개선이 돼가지고 옛날 같지가 않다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요즘 MZ 세대들은 공무원 하는 걸 꺼려해. 들어가도 막 금방 때려치고 나오더라고요. 워낙 이제 사기업하고 많은 편차가 있어요. 금융 문제도 그렇고 모든 문제 중에서. 그래서 앞으로 내가 볼 때 공무원 인기는 많이 이제 시들어질 것 같고, 이제 사기업인데 사기업 중에서도 이게 뭔가 좀 미래 성장이 이제 뚜렷하게 보이는 그런 대기업들, 뭐 삼성전자 같은 기업, 뭐 하이닉스도 좋아할 거고 좋은 기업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기업들 이제 가겠죠. 뭐 그 2차 전지 쪽에는 뭐 LG 엔솔 같은 기업들이 상당히 눈에 띄는 것 같고요. 포스코 쪽도 서로들 가고 싶어 하는 것 같고요. 좋은 기업들이 많아요. 현대차 가고 싶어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즘 <laughs> 대학생들이 가고 싶어 하는 그런 기업들이 대부분 우리가 대기업이더라. 1등이 삼성, 2등이 카카오네, 3등은 네이버고요. 4등은 현대차, 5등이 아모레퍼시픽도 상당히 좋은가 봐요. 아모레퍼시픽 우수한 복리 후생이 돼 있다고 하는데, 뭐 6등은 CJ ENM, 7위가 하이닉스, 8위가 삼성물산, 그리고 9위가 대한항공, 10위는 CJ 제일제당, 뭐 이렇다는 겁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녁 식사 하실 분들도 있을 겁니다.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